쓰나미 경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위험 지역에 있는 분은 즉시 높은 곳이나 안전한 장소로 대피해 주십시오.
저는 독신이고 혼자이기 때문에 이럴 땐 정말 힘들고 무섭습니다.
괜찮아요? 저도 혼자라서 놀랐어요. 설날인데 말이죠.
여기는 안전지역 도야마현이지만 혼자고 고양이만 있어 당황해서 울고 있습니다.
고양이와 함께 도망쳐요. 무사하기를 빌게요.
괜찮아요? 재난지역은 아니잖아요?
재난지역은 아니죠. 차 전체가 휩쓸려 갈 것이기 때문에 차에 타지 마십시오. 고양이를 철창에 넣고 높은 곳으로 걸어가고 도망가고 목숨을 보호하고 모두가 항상 당신의 안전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안전지역 도야마 현에 있지만 도망치면 좋을까요? 일단 집이 무너질 위험도 없고 바다에서 멀리 떨어진 중앙에 있기 때문에 집 안에 사는 것이 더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피난소에 가는 것이 더 안전할까요?
다들 괜찮아요?
이시카와 현 진도 칠과 쓰나미 경보? 괜찮았을까?
나는 지금 도망치고 있어. 지진 너무 무섭다.
조심하세요. 나는 당신의 안전을 기원합니다.
쓰나미는 몇 번이고 올 것입니다. 나머지는 더 크니 경보가 해제될 때까지 집에 돌아가지 마세요.
새해 첫날부터 불쌍해. 부디 무사하세요.
흔들림은 전혀 느끼지 않았지만 할아버지가 공습으로 착각하고 소란을 피워서 힘들었어요. 급하게 도망친 방공호도 지금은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 엄청 무서웠으니까 도망가 라고 하면 전쟁 때 공포가 기억나겠죠. 꼭 껴안아 주세요.
트라우마가 있네요. 불쌍해요.
밖에는 다른 사람도 할머니가 공습 경보인 줄 알고 이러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흔들렸다.
도쿄인데 큰 흔들림이었습니다. 해안 전체가 쓰나미 경보, 무섭습니다. 해안가의 사람들은 빨리 도망갔으면 좋겠습니다.
어지럽다고 생각했는데 푹신푹신한 느낌으로 흔들렸다. 새해 기분은 엉뚱하다.
새해 첫날부터 그만.
온 가족이 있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 그날만이 유일한 구원일입니다.
빨리 대피하세요.
설날이니까 낮부터 술을 마시고 있는 집이 꽤 있을 텐데 음주 운전이 되기 때문에 도망칠 수 없을 것 같다.
목숨을 구하기 위해 음주 운전을 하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역시 안 되는 것일까?
다른 사람의 생명이 위험에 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